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여는 시마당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마당에 옹기종기 앉아서 내가 보이는 것만큼의 사물을 보고 느낀 점을 하나하나 기술하고 있는 중입니다. 시를 쓰고 있는 중이 아니라 작은 먼지 하나, 또 기어다니는 미물 하나 살펴보면서 이것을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아무 생각 없이 한 줄 한 줄 써내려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머리를 들어 하늘을 보십시오. 참 맑은 늦가을 하늘입니다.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순간 저 하늘은 바다와 같다라는 생각 안 드셨습니까? 바다, 파란 푸른 물결의 바다. 그런데 오늘 본 하늘은 바다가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름답기만 했었던 하늘이 바다로 바뀌는 순간 바라본 소년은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다가 쏟아지면 어떻게 하지? 피할 곳을 찾습니다. 여기저기 찾다가 시골에서는 빠깨스라고 이야기하죠. 양동이를 뒤집었습니다. 어휴, 됐다. 그 어린 소년의 마음에 양동이를 뒤집어 쓰고 바닷물이 거꾸로 쏟아진다 할지라도 물을 맞지 않을 것이다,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광경 어떻습니까? 그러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어머니가 이 녀석 뭐 하는 거야? 라고, 옛날에는 부지깽이 알죠? 그 아궁이에 불 뗄 때 이렇게 쓰는 나무죠. 부지깽이로 머리를 탕 때렸습니다. 소년은 어이쿠, 정말 하늘이 바다가 돼서 거꾸로 쏟아지나 보다. 천둥 번개가 치는구나. 여러분, 눈에 선하죠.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을 푸른 바다로 보고, 근데 푸른 바다가 쏟아질 것 같은 두려움의 공포의 대상으로 바뀌고, 그것을 피하려고 찾던 중 양동이를 뒤집어 썼고, 이제는 안도의 한숨을 쉬는 순간 어머니가 그 행동을 보고 부지깽이로 머리를 친 거죠. 즉 양동이를 쳤는데 거기서 땡강 소리가 나니까 이 어린 소녀는 어이구 천둥 번개 벼락이 치는구나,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 마음 참 해학적이죠. 그런데 그 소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글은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글짓기를 했던 것입니다. 제 블로그에 이 글을 올렸는데 몇몇 사람들이 보고 관심을 갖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글 잘 못 쓰면 어떤가요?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대상을 여러분들 생각한 것만큼 옮겨 적어 보는 거죠. 그리고 행을 한번 나눠 보는 것입니다. 바꿔보는 거죠. 그래서 적당하게 서너 줄 모이면 또 연도 나눠보고, 그렇게 해서 그럴듯해지면 한편의 시라고 하면 안 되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써놓은 것을 보고 여유롭게 미소 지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신다면 정말 매력적인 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가을 하늘을 보고 제 어릴 적 글짓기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섯 번째 소재는 가을 하늘이었습니다. 여러분, 노트, 즉 습작 노트에 여섯 편의 여러분의 글이 실려 있을 것입니다. 이제 구십사 편 남았습니다. 고맙습니다.